자, 요 부등식이 있어요. 근데 부등호 방향이 어때요? 바뀌었어요. 자, 일단 ax 더하기 x는 b보다 크다. 얘도 x, 얘도 x니까 계수끼리 묶어요. 이거지. 그런데 이거의 해가 이렇게 됐어요. 그러면 부등호 방향이 바뀌었으니까 a 더하기 일이 영보다 어떻단 이야기야? 작단 이야기야. 즉 a는 마이너스 일보다 작대요. 그래서 양변을 a 플러스 일로 나누면 부등호 방향 바뀌고 a 더하기 일분의 b가 되지. 근데 이 해가 얘가 된다고 했으니까 이만큼은 뭐가 돼? 일이 되겠지? 그 양변에 a 더하기 일을 곱하면 b는 a 더하기 일이 돼요. 자, 여기 두 개 나왔어. 일단 내가 구하고자 하는 식을 볼게요. x끼리 묶어요. 그리고 상수 이항해요. 어, a 빼기 b가 영보다 큰지 작은지 확인해야 되지. 응? 그럼 얘는 a 빼기 b 할 거니까 b 이항하고 상수 이항하면 a 빼기 b는 얼마가 된다? 마이너스 일이 된다. 그럼 얘는 얼마? 마이너스 일. 마이너스 x가 되고 b보다 작다. 이제 양변을 마이너스를 곱해야 되겠지? 따라서 x는 부등호 방향 바뀌고 마이너스 b보다 크다.